kdb 넥스트라운드실은 대한민국 벤처 투자 생태계를 조성하는 곳입니다.
매주 3회 넥스트라운드를 개최하며 벤처기업들과 투자자들을 연결해줍니다.
가장 역동적인 부서에서 일하고 있음에 자부심을 느낍니다.
넥스트라운드실 화이팅!
화이팅!
산업은행 내 인기 부서 중 하나인 PE실은 사모펀드 설립과 운용을 담당합니다.
이를 통해 국내 산업의 육성과 기업가치 제고에 기여하며 국내 금융 자본시장 발전에 선도하는 역할을 수행합니다.
PE실 사랑합니다.
산업은행의 산업을 맡고 있는 산업기술 리서치센터입니다. 산업기술 리서치센터는 기술과 시장 동향 조사를 하고 평가하여 기술 발전에 이바지합니다. 산업기술 리서치센터 사랑합니다.
IT 인프라팀은 산업은행이 정책 금융기관으로서 지속 가능 성장할 수 있도록
산업은행의 가장 안쪽에서 모든 장비를 관리하며 뒷받침하고 있습니다.
IT 인프라팀 화이팅!
혁신 벤처기업 지원,
자본시장을 통한 정책금융 지원,
4차 산업혁명을 선도하는 금융기관의 역할,
대한민국 디지털 금융을 선도하는 kdb IT본부.
산업은행
새로운 금융의 문을 엽니다.